한글 좀 읽죠? 이거 읽어봐요.
신세경. 쓱.
쓱. 잘하네. 심폐소생술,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사 분. 심정지 환자가 매년 늘고 있어요. 심폐소생술 쓱 배워야겠어요.
저도 쓱 데려가요.
근데 어디서 배우죠?
글로 배워선 안 돼요. 벌써 가까운 소방서에 쓱 신청해놨어요. 쓱.
맘에 쏙 들어.
심폐소생술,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사 분.
심폐소생술 이제 쓱 하면 쓱이죠?
당연하죠.
한번 쓱 해봐요. 또 글로 배웠어.
쓱 책 한번 그냥 봤어요.
제대로 쓱 해봐요. 쓱. 잘하네. 심폐소생술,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사 분.